안녕하세요, 니키앤제임스입니다. 오늘은 LA에서 짜장면을 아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두 식당에서 저희가 먹어보고 어땠는지 좀 나누려 합니다. 먼저 499집 그리고 699 집으로 갈 건데요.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지?
아, 여기구나. 놀부짬뽕?
저기 봐. 499 짜장 이렇게 써있고 짜장면?
놀부짬뽕.
이름이 좀비치킨 놀부짬뽕인가 봐. 안녕하세요.
잠깐 여기 앉을까? Soy garlic wing인데 이거?
어, 6피스인 것 같은데 이게 899?
이걸로 할까?
음.
물은 셀프로. 고기 진짜 큰 게 들어가 있어.
중국집에는 보통 양배추 김치를 많이 주는데 여기는 그냥 김치인 것 같아.
그냥 김치야? 오.
자기 먹어. 난 양배추.
좀 더 가져가지?
맛있어.
이거만큼 더 먹어.
알았어. 고마워.
<laughs>
네. 김치도 괜찮네. 아, 맛있는데? 단무지. 단무지 큰 거.
짜장면 되게 오랜만에 먹는 거야.
진짜. 와, 이거 499라니 괜찮다, 그치? 양파랑 짜장도 먹어봐야지.
이거 오랜만에 먹어. 하얀 양파 찍어 먹는 거.
499라고 너무 적지도 않고, 맛도 괜찮고.
가격이 대박인데?
애들이랑 또 와도 되겠다.
요즘 찾을 수 없는 짜장면 가격이라고.
그렇지. 찾을 수 없지. 요즘은 거의 다 10불 넘을 거야. 와. Garlic, soy garlic wing인가? 6개짜리 시킨 건데 8불 99죠.
치킨 맛있는데?
맛있지? 여기가 이름이 좀비치킨 and 놀부짬뽕이잖아. 신문 기사 읽어보니까 499 짜장면 하시면서 손님들 되게 많이 늘었대. 밖에 기다리고 있어.
자리 얼마 없는데 뒤에서 기다리고 있네.
테이블이 4개인 거지?
5개.
가격도 치킨 중에 치킨 윙이 제일 맛있지?
그런 거 같은데. 이게 지금 짜장면하고 6piece wing 15불 나왔네.
와우.
야, 진짜 요즘으로서는 완전히 대박인데? 근데 맛도 있었고 추천할 만하다, 그지?
여기 흥래각에 와서 여기는 짜장면이 6불 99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35년 전통 흥래각. 35년 전통이래?
35년 됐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진짜요? <laughs> 메뉴에는 안 써 있는 것 같고.
남기셨어요? 네. 699 짜장면은 있는 거죠, 아직? 예.
와, 볶음밥도 맛있겠다.
두 가지가.
짬뽕도 스페셜이라고?
999인가.
아,
왜냐면 원래는, 원래 이렇잖아.
짬뽕이 15불이야.
근데 9불 99전이래.
제가 구독자인데, 네,
어?
어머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구독자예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제 그 업로드한 것도 봤는데, 근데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매일 그냥 SC 셔츠를 입고 나오셔.
네.
저는 전 UCLA 나왔고요.
아, UCLA가 있어가지고 이 까만 거 입고 나오려고 이제.
근데 요즘 옷 바꿨어요, 이걸로.
저희를 알아봐 주신 구독자님과 함께 즐거운 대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새우랑 이거 봐. 게도 있고, 해물이 되게 푸짐하네. 청경채, 오징어. 새우 또 있어. 홍합도 많이 들었어. 홍합 봐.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가 있는데?
홍합 하나 먹겠지, 먼저. 국물 맛볼게요. 아, 맛있어.
이게 납작하니까 더 좋은데?
그래?
나 이게 편해서 그런가 보다.
아, 푸짐하다, 그치?
비비기가 편해서.
그때랑 느낌이 어때?
그때 499 거가 약간 면이 찐덕이는 느낌이야.
이렇게 붙는 느낌은 있었어. 나는 맛은 괜찮았는데, 사구 짜장치고는 정말 훌륭했지.
맛은 괜찮았어. 고기.
맛있어?
고소해. 고기.
고소하다.
한번 먹어볼게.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짜장.
이게 좀 더 부드럽다. 맛있어. 배고플 때 와서 더 맛있나?
<laughs> 좀 더 맛있어?
이 타이밍이 중요한데?
원래 흥래각이 짜장면 짬뽕 유명하지.
짬뽕도 맛있네.
어, 되게 맛있어.
국물 맛을, 아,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아, 그때도 치킨 말고 짬뽕을 먹을 걸 그랬어. 499.
음,
이렇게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맛있다. 음, 되게 해물이 푸짐하다, 그치?
음.
어느 게 더 좋아?
짬뽕하고 짜장 중에? 아, 글쎄요. 짬뽕은 국물이 있어서 국물 맛이 되게 좋고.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거랑 비슷한 거지?
음, 딱 그거네.
맞아. 딱 그게 맞아.
음.
음.
짜장면 이제 거의 다 먹었는데, 비교를 굳이 한다면,
솔직히 두 개 다 가격 대비 너무 훌륭해.
그렇지.
약간 거기가 찐덕찐덕해서 여기가 좀 더 맛이 있을 수는 있는데 거기도 499잖아. 근데 우리가 499랑 치킨이 899에서 둘이 먹었는데 되게 충분하게 먹었잖아. 진짜 가성비 좋은 거기도 식사고 여기도 지금 요즘 솔직히 짜장면 699 하는 데가 어딨어. 여기도 훌륭하지. 거기는 이제 좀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고 짜장면을.
2불 더 싸게.
음. 근데 여기가 내가 알기로는 기사에서 봤을 때 짬뽕이 9불 99전인데 보통 때보다 훨씬 싼 거야.
음,
699 짜장면, 999 짬뽕 이렇게 먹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그때 갔던 그 좀비 치킨은 짬뽕이 11불 99전이더라고. 그러면은 두 개 먹으면 값이 똑같아지는 거지.
음, 그렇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두 개 다 나쁜 초이스가 아닌 것 같아. 거긴 짬뽕을 안 먹어봐서 아쉬운데, 치킨 맛있었어.
짜장면 6불 99전, 짬뽕이 9불 99전, 16불 98전 나왔네요. 16불 98전인데 tax하고 18불 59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오, 시원하다. 흥래가 맛있게 먹었고
응. 어, 배불러.
문 닫았네. 지금 먹어보려고 그랬더니.
<laughs>
When you're thinking everything is gone wrong, just remember that I'm here to cheer you on. Yeah, I wanna.